아침을 시작하는 기도문. 높아지려 하지 말고 낮아지게 하소서. 겸손의 하나님 아버지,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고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마태복음 23장 12절. 주님, 때로는 내가 잘났다는 생각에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교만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가진 모든 것이 주님께서 주신 은혜임을 고백하며 겸손한 마음을 구합니다. 내가 한 일로 자랑하지 않고 주님께 영광 돌리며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높은 자리를 구하지 않고 섬기는 자리, 낮은 자리에서 기쁨으로 일하게 하소서. 진정한 겸손은 주님을 닮아가는 것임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겨요.